예상을 했던 겁니다. 패배 예상보다도 더 심했다, 뭐 그 정도다, 이런 정도의 차이밖에 없었을 겁니다. 역대 가장 못난 야당을 상대로 한 대승이고 압승이기 때문에 집권당 그렇게 기뻐할 일도 사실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다만 이렇게 완성, 압승, 완벽한 승리를 했기 때문에 정책 추진에 탄력이 생기고 힘이 생겼다 하는 것입니다. 야당은 존립 위기죠. 이 존립 위기는 야권이 몇 개의 정당으로 나눠져서 그렇습니까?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. 합쳐서도 결과는 큰 차이가 없었을 거라고 그렇게 봅니다. 또 이번 선거는 대통령과 그 정권에 대한 일종의 중간평가, 일 년밖에 안 지났지만 중간평가식으로 시작됐지만 국민들은 야당을 심판했습니다. 이것이 뭐 특징이라 그러면 특징인 것입니다. 승리의 요인, 승리의 요인은 다 아시겠습니다만 무능한 야당 때문에, 문 대통령의 높은 지지율 때문에, 그리고 이 북미 회담 등등 한 이 남북 평화무드 이런 것 때문에 승리를 이룬 것입니다. 그래서, 그래서 말입니다. 오만과 독선과 독주만 물리친다면은 역대급 정권으로 역사에 기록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청와대 일 차 소감도 오직 국민만, 국민만 바라보겠다, 이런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. 이런 정신으로 겸손한 자세를 갖지 않으면 민심은 언제든지 돌아설 수 있다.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오 년 단임제의 성, 성격상 오 년 중에서 첫 일 년은 정권 인수, 인계, 예산, 뭐, 뭐, 뭐 조정 이런 걸로 시간을 다 보냅니다. 그래서 오 년 단임제의 황금기는 이, 삼 년, 거기에 문 대통령의 높은 지지율 인기가 동반하고 있기 때문에 이 이, 삼 년. 그래서 다시 말하면 금년 내년이 문재인 정권 최고의 해다 하는 것입니다. 여기에 지금 현안 중에 현안, 세계적인 관심사인 북핵 문제나 한반도 평화에 대한 항구적인 방안이 도출된다면은 아마 이 년도 남지 않은 총선, 그 이후에 재집권도 무난한 가도로 가지 않겠는가 하는 생각입니다.
자꾸 그리스 얘기했으면 아테 얘기하려다가 뭐 생략은 하겠습니다만은 자만, 자만하지 마라. 자만만 하지 않으면 될 것입니다. 모든 정권의 실패는 자만에서 나왔습니다. 오 년 단임제 그도 말씀드리지만은 삼 년 늦어도 사 년부터는 내리막길이었습니다. 이것을 피해나간 정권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. 대통령의 실패의 원인 간단하게 보자면은 개인 능력의 한계, 또 집권당의 분열, 그리고 공무원들이 반발, 반발이라는 표현이 좀 이상할지 모르겠습니다만은 내부적으로 보면 반발입니다. 공무원들 살아야 하니까요. 자, 힘 있는 대통령은 힘이 있기 때문에 독선 독주를 하다가 실패하고, 힘이 약한 대통령은 차기 때문에 실패하고 말을 안 듣습니다. 이미 우리가 지난 박정권 때 말년에 검찰이 어떤 행태를 보였느냐, 그렇게 충성하던 검찰이 어떻게 돌아섰느냐 하루아침에. 그건 권력의 속성입니다. 권력이 밑으로 내려가면은 공무원들은 딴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 얘기는 차차 하게 됐습니다. 자, 그래서 역대 대통령들이 전부 실패했습니다. 그것을 청와대에서 직접 경험을 한 문재인 대통령이기 때문에 이 실패의 원인을 딛고 문재인 정부는 정말 성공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야당은 어떻습니까? 생존이냐 몰락이냐 기로에 있습니다. 전국 정당이 이제 뭐 지역 정당, 아주 군소정당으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. 자, 야당의 문제는 책임지고 물러날 사람만 가득하다는 것입니다. 헤쳐나갈 지도자가 안 보입니다. 국민들, 특히 당 내에서 당원들도 이제 분노의 목소리를 막 내고 있습니다. 참 안타까운 것은 극심한 인물난입니다. 초라한 행색입니다. 지도력이 보이지 않습니다. 판은 확실히 기울어져 버렸습니다. 언제부터 기울어졌습니까? 바로 일 년 전부터 기울어졌습니다. 대통령 탄핵이 압도적으로 되었습니다. 대선에서 압도적으로 실패했습니다. 그리고 이번 지방, 지방선거는 말도 못 꺼낼 정도로 참패에 참패를 했습니다. 이렇게 기울어졌습니다. 이렇게 기울어졌는데 무엇을 걱정을 하느냐? 일당 독주를 걱정을 해야 될 판이에요. 전횡을 막을 제대로 된 야당이 없는 것을 걱정을 해야 될 판이에요. 뭐 숫자가 좀 있으면 괜찮겠습니다만 숫자가 지지부진한 있으나 마나한 그런 질적인 요소로 가지고 과연 이 정권이 다른 사람의 목소리에 경각심을 가지고 수용할 정도로 들을 만큼 야당이 그런 투지나 의지나 대안 제시 능력이 있겠느냐 하는 그런 걱정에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. 야당은 뭐 다 아시겠습니다. 왜 심판을 받았을까요? 그 심판은 어디에서 온 거예요? 자성자박이다. 한마디로 얘기하면 그렇게밖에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. 쭉 나열해 봤습니다. 제가 참 읽기도 민망합니다만 동그라미는 잘했다는 뜻이 아니고 글자 한 자를 생략했습니다. 쓰기가 민망했어요. 동그라미 들어가야 할 글자가 뭐죠? 죄입니다. 죄. 예? 새로운 인물을 키우지 못한 죄. 권력을 사유화에 침묵했습니다. 뭐 박근혜 대통령 시절에 엄청나고 핵심적 기본적인 잘못이 여기였습니다. 계파이익 챙겼습니다. 국민 이익은 돌보지 않았습니다. 야당이 되어서도 집권 여당하고 제대로 싸우는 모습 못 봤습니다. 대안 제시 능력도 없고 대응도 못했습니다. 교만, 옥만, 오만, 막말, 뭐 품격 낮은 거 이건 뭐 얘기 듣지 않겠습니다. 반성하지도 않고 책임지지도 않는 거, 현재의 모습도 그렇습니다. 가장 제가 걱정하는 것은 비전 제시 능력이 너무너무 떨어진다, 없다 하는 것입니다.